김말이 소스 이렇게 찍어서 어묵도 싹싹 발라서. 자, 오늘은 오! 오! 아! 아! 그래도 하나 들어갔어요. 저 오늘 좀 안 들어가서 계속 던졌거든요. 역시 포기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도 힘든 일이 있어도 포기하지 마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후니 후니 후니입니다. 자, 오늘 먹어볼 음식은 짠! 신전 떡볶이를 준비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튀김도 준비했는데 여기 오징어튀김, 어묵튀김, 튀김만두, 이게 뭐지? 이거 그, 그 약간 안에 잡채같이 이렇게 들어있는 그 튀김, 김말이, 그리고 신전 김밥, 달걀까지 준비해봤습니다. 아, 진짜 매울 것 같아요. 오늘 긴장돼요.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먹기 전에 콜라! 아, 결국 쏟았다. 에이. <laughs> 바로 먹어볼게요. 떡볶이가 너무 매울까봐 걱정이 돼요. 이게 신전 떡볶이 제일 매운맛인데 제가 또 매운 거를 즐겨 먹잖아요. 그래서 오늘 제일 매운맛 한번 도전해보려고 이 신전 떡볶이 매운맛 준비했어요. 음. 아, 와, 매운데? <laughs> 와, 저 이마에 열 올라요 벌써. 와, 매우 맵다. 오, 오징어튀김 이렇게 짠. 튀김이 바삭거릴 거로 생각했는데 바삭거리진 않네요. 떡볶이가 달짝지근하게 약간 매우니까 맛있는 것 같아요. 색깔은 그렇게 안 매워 보여도 왜 이렇게 맵지? 오. 짜잔, 김밥. 오.
떡볶이 매워서 김밥이 맵게 느껴지나? 안에 잡채같이 뭐가 들었거든요. 요렇게 맛있다. 어. 음. 어. 짠. 떡볶이가 잘 안 집혀. <laughs> 두 개만 먹을게요. 하나만 먹을게요. 김말이. 김말이 소스 이렇게 찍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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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운데? 이게 먹을수록 매워요. 아, 아. 어, 이게 계란에 이렇게 얼굴 모양 냈는데 다 망가졌다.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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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김밥도 떡볶이 소스, 치즈 막 이렇게 듬뿍 올려가지고. 음. 아, 매운데 너무 맛있어요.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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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매워도 멈출 수가 없어요. 맛있어서. 아, 어묵도 싹싹 발라서 짠.
아, 신전떡볶이 매운맛 진짜 맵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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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나요. 와, 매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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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피스. 아, 아, 어, 조금 괜찮아진 것 같... 어, 좀 괜찮아진 것 같아요. 이게 딱 먹었을 때 그 확 매운맛보다 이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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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매워지는 맛이 있어요. 수저로 먹을게요. 네 개. 아, 너무 매워요. 와, 너무 매운데. 너무 매워요, 너무. 아, 아, 머리가, 머리가 다 망쳤어요. 아, 어째 떡볶이가 먹어도 먹어도 안 주는 것 같죠? <laughs> 자, 아유, 어, 꼬리 만신창이. <laughs> 자, 오늘은 매운 떡볶이 먹어봤는데요. 아, 제가 이거 다 먹을 수 있거든요. 와, 근데 너무 매워요. 제가 떡볶이 너무 좋아해서 오늘은 이거 다 먹을 거야 하고 욕심 부렸는데, 아, 맞네요. 너무 매워서 말이 잘 안 나와요. 아, 죄송해요. <laughs> 자, 오늘도 되게 맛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행복한 하루 되세요. <laughs> 훈이었습니다.